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산타페 TM 차량이 한 대 입고되었는데요. 이 차가 지금 가지고 있는 증세는 브레이크만 밟으면 뭐 슥슥 소리가 난다고 그래요. 이게 이제 차는 놔두고 가셨는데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한 지는 얼마 안 되셨네요. 얼마 안 되셨고 드럼 상태, 디스크 상태가 상당히 안 좋은데요. 앞에는 뭐 디스크도 그러고 패드도 그러고 상태가 양호해요. 근데 지금 뭐가 문제여서 그런지 일단은 한번 리프트를 올려 가지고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차를 리프트 위에다 올렸는데요. 키로수는 자 85,000km, 85,000km 됐고, 그 다음에 연식은 19년식이네요. 횟수로 한 5년 정도 된 차량입니다. 그렇게 많이 타질 않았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여서 또 오셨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이제 잠깐 뭐 불과 저쪽에서 이렇게 왔는데 브레이크 밟을 때 슥 소리가 나요. 그 뭔가 제가 말해서 브레이크 패드가 없었을 때 나는 소리거든요. 브레이크 패드가 없으면, 완전히 닳고 없으면 뭐 긁히는 소리처럼 났었어요. 일단은 차를 올려서 바깥에는 너무 좋다 보니까 안쪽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거죠? 새 거죠, 새 거. 이거 브레이크 패드도 새 거고. 근데 뭐가 문제여서 이와 같은 증세를 만들어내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어디 앞에 라인이 많아요. 브레이크 패드가 많습니다. 많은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도 굉장히 많은 상태네요. 예, 많아요. 자, 그러면은 안쪽은 지금 크게 디스크도 굴고 패드도 굴고 이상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 이 정도면은 이상이 없다고 봐야 되고, 뒤쪽이, 자, 뒤쪽은 어라, 자, 패드 좋네요. 패드가 좋아요. 굉장히 많이 남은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이 상태. 근데 디스크가 사이로 살짝 보이는데, 디스크 봐보세요. 디스크. 여기 보이신가요? 여기 살짝 보이는데, 여기 봐보세요. 완전 녹이 여기서 이 구간이 녹이 있어요. 아래는 살짝 있고 이 구간이 이 브레이크 여기만 지금 잡히고 다닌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자, 이쪽 하하 하하 원인 나왔네요. 여기 있죠? 봐보세요. 여기 싹 긁혀버렸죠. 긁혀버렸죠. 라이닝도 패드도 없는 상태고, 초점이 안 돼. 패드도 별로 없는 상태. 제가 빼가지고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빼가지고 바퀴를 뺐는데 아이고 무거워. 비를 좀 맞췄더니 벌써 녹이 이렇게 슬어요. 세상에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 예, 비가 어제부터 왔는데 지금 차를 놓고 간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바로는 못 봐드리고 지금 제가 살펴보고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예, 안쪽도 패드는 굉장히 많이 남았네요. 이 구간이죠, 이 구간. 굉장히 많이 남았죠. 바깥쪽도 물론 많이 남고, 이렇게 많이 남은 상태인데 일단은 반대쪽도 한번 봐볼게요. 아이고 무거라. 아, 반대쪽도 했는데 반대쪽에서는 봐보세요. 야, 지금 보시면 완전히 지금 달아가지고 봐보세요. 아예 없어요. 아예 없고, 안쪽은, 자, 안쪽은 여기죠. 여기도 딱 붙어버렸어요. 완전히 달아붙다는 거죠. 아, 완전히 달아붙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이걸 빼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디스크판도 완전히 쇠판이 나올 정도로 지금 이쪽만 제가 한번 빼가지고 한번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캘리퍼를 분해를 할 때는 볼트가 위가 있고 14mm죠. 14mm 친구가 여기가 잠겨 있어요. 이렇게 이걸 풀게 되고, 그 다음에 아래 하단에 두 개를 이렇게 이제 이걸 풀게 되면, 두 개 풀었습니다. 풀게 되면 이 친구가 이렇게 나와요. 나와라 이 녀석. 나오죠. 그러면 패드가 이렇게 보이는데, 자, 이히, 떨어져 버렸는데 어디 있는가요? 자, 패드가 자, 반딱반딱하죠. 이렇게 마모가 돼 버렸습니다. 한쪽만 달아져 가지고 이쪽 봐보세요. 이쪽 자, 이거는 은분이 아닙니다. 은분이 아니고 여기 달아진 쇳가루예요. 쇳가루. 디스크가 이렇게 망가져 버렸네요. 녹도 상당히 많이 슬어 있었는 상태에서 패드가 달아져 버리니까 그라인더로 그냥 연마한 것처럼 돼버렸어요. 자, 여기서 잠깐이죠. 자, 이런 경우가 왜 발생할까요? 자, 한번 제가 여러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왜 이런 경우처럼 이런 식으로 왜 달아질까요? 저쪽에는 거의 새 건데 패드를 한쪽만 갈았을까요? <laughs> 그건 아니겠죠. 패드를 한쪽만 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보면 겉에 이 페인트나 이런 걸 봤을 때 거의 뭐 새 거였어요. 근데 지금 이쪽만 달아진 이유는, 자, 캘리퍼 고착입니다. 캘리퍼의 고착이 이루어지게 되면 브레이크를 예를 들어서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놓으면 100% 리턴이 돼야 돼요. 그러면서 바퀴가 이렇게 돌아가는 형식이 되는데 잡혔다가 놓칠 안 하는 거죠. 놔도 한 50%나 놓던지 한 뭐 30, 40%는 그대로 계속 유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것처럼 주행을 해버리는 것처럼 밟은 상태에서 주행을 하는 것처럼 돼버리니까 패드가 계속 달아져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사이드를 예전에 보면 채워놓고 계속 달려버리면 어때요? 브레이크 패드 다 달아져 버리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친구로 인해서 이 친구 캘리퍼가 리턴이 안 되다 보니까 어디 살펴볼까요? 아하, 이거 봐보세요. 보시면 캘리퍼도 이렇게 고무가 상처가 있어요. 그럼 이런 상처가 있으면 안에가 이물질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물질이 들어가게 되면 안에 가서 고착이 이루어져요. 그러면서 녹이 상당하네요. 예, 고착이 되면서 이 친구가 들어가지도 않고 나오지도 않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나왔다가 앞에서 브레이크를 사정없이 밟으니까 얘가 튀어나오긴 튀어나옵니다. 튀어나왔는데 리턴이 돼야 되는데 뒤로 안 가는 거예요. 이렇게 벌어져야 되는데 안 가는 그런 상태가 돼버려요. 그래서 이런 상황을 만들어내는 거니까. 이건 이제 저희 업체에서는 안 했어요. 근데 이 타이어 교환 업체에서 타이어 교환 업체에서 또 오해하지 마시고요. 뭐 타이어 <laughs> 또 괜히 그분들을 저기 한 게 아니라 거기서 했다 하니까, 거기서 작업을 했대요. 앞에도 했고 여기도 뒤쪽도 했고. 근데 작업을 했는데 이걸 발견을 사실 하기 힘들죠. 근데 이제 그 전부터 이렇게 마모가 이루어졌는지 이거 교환하고 이루어졌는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그쪽에서 계속 거래를 했기 때문에. 근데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소리가 납니다 라고 하면서 저한테 왔어요. 그냥 소모품 교환은 뭐 간단간단 하는 거니까 뭐 이제 크게 뭐 신경 안 쓰셨겠죠. 그냥 패드만 교환하면 되니까. 일단은 이 친구도 빼가지고 디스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쪽 반대편도 뺐거든요. 지금 보시면, 자, 패드는 엄청 많이 남았죠. 예, 이렇게 많이 남았습니다. 많이 남았는데, 자, 교환한 지 얼마 안 됐네요. 정말 두께가 많이 남았죠. 예. 이렇게 교환했는데, 자, 와, 디스크 봐보세요. 디스크가 안팎으로 다 썩어버렸어요. 이렇게 안 좋은 상태에서 여러분들 라이닝 브레이크 패드 교환하실 때 꼭 안쪽도 확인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이 친구가 뭐 닳아졌다고 가는 것은 물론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안쪽이 부식이 돼버리면 큰 의미가 없어요. 여기다가 패드만 이렇게 많이 남는다 해서 남은 두꺼운 패드를 여기다 장착한다 해서 브레이크가 듣겠습니까? 이거? 디스크가 이 모양인데 이거는 교체가 답이에요. 안전을 생각해서라도 항상 교체를 이렇게 권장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일단은 디스크하고 캘리퍼는 반대쪽에 캘리퍼를 새 건데 한쪽만 닳아진 것은 저쪽에 문제 있겠죠. 그렇게 보고요. 그 뭐 캘리퍼 주문하고, 디스크 교체 주문해서 교체하고 브레이크 패드까지 3종 세트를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품이 왔습니다. 부품이 왔는데, 자, 디스크도 지금 이제 왔고요. 이 반대쪽에 여기도 있고, 어차피 옮겨야 되니까 제가 이제 저쪽으로 갖다 놨습니다. 그 다음에 모기, 아, 잡았네요, 모기. 아, 이 녀석들이 엄청나게 괴롭혀가지고. 일단은, 이제 캘리퍼는 이제 저 보조석이죠. 이 보조석 뒤쪽만 교체하기로 했어요. 이쪽에 치가 작동이 안 되기 때문에 또 금액도 이제 또 있다 보니까 다 갈 필요는 없겠죠. 지금 이제 자, 품번이 이렇게 됩니다. 자, 품번이 이렇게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정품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립을 해서 그대로 이제 옮겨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건 뭐 간단하죠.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살짝 풀어놨는데요. 예, 캘리퍼를 고정시키는 이 구조물을 고정시키는 볼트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17mm 돼 있는데 위아래, 위아래로 두 개. 이것만 풀어주면 캘리퍼는 뻥 빠져나옵니다. 자, 살짝 풀어놨기 때문에 전동공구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를 풀게 되고, 설찬이 기네요. <laughs> 볼트가 설찬이 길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래서 두 개. 자, 이렇게 풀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게 돼요. 야, 그냥 뭐 다시 봐도 뭐 참 반딱반딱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안 돼요. 정말 이것은 요거도 먹어요. <laughs> 자, 일단은 이 친구를 요걸로다가 빵 까서 자, 피스를 두 개를 풀어볼게요. 빵 까가지고 지금 열심히 풀고 있습니다. 아, 요것도 쩔어가지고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내 샤징 없이 때려버렸어요. 그랬더니 풀리네요. 녹이 쩔어 있으면 딱 이렇게 일심동체가 돼가지고 안 풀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망치로다가 샤징 없이 때려버리면 빠져나오게 돼요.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에 뭐 이제 다시 한번 까게 되죠. 이제 이 친구는 버려야 되니까, 원래 이제 멀쩡한 걸 갖다가 요 면을 쳐버리면 버립니다. 치면 안 되고. 자, 아이고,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제 패드가 이렇게 있다면 패드가 있다면 원래 두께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는데 이게 두께가 이게 두꺼운데 이렇게 얇아져 버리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못 쓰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마저도 없어 가지고 닫아지게 되면 이렇게 돼버려요. 살점이 없다 보니까 그냥 뭐 쇠하고 그냥 이렇게 막 문질러 버려 가지고 연마가 되듯이 돼버렸습니다. 이렇게까지 사용하시면 분명 뭐 모르신 분들 없으리라 생각하는데, 이제 이 친구가 작동이 안 돼서 뭐 이제 자 봐보세요. 이 친구는 뭐 가이드핀을 의심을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봐보세요. 아주 부드러워요. 아주 그냥 홀랑홀랑하니 이렇게 잘 됩니다. 너무 좋고, 뭐 이쪽도 마찬가지죠. 이쪽도 아주 그냥 물컹물컹해요. 이제 이렇게. 근데 왜 어떤 문제냐? 여기서 그래요. 여기서. 자, 여기서 제가 서두에 보여드렸죠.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서 이물질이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 사장님께서 웃고 가시네요. 저 <laughs> 카세트 하시는 사장님이신데 웃고 가셔. 자, 이렇게 이제 이물질이나 수분 같은 게 들어가면 여기서 고착이 됩니다. 고착이 돼가지고 안 되는 거니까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옮겨 붙일 거 옮겨 붙이고, 자, 이거 케이블 옮겨 붙이고 윤형 풀어서 그대로 옮겨만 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를. 자, 캘리퍼를 갈기 위해서 클립을 뺐습니다. 방금 여기서 딱 꽂혀져 있는 것을 뺐어요, 제가. 그 다음에 이쪽도 이것도 뺐죠. 자, 우리가 자, 이걸 빼볼까요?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봐보세요. 우리가 이제 사이드의 구조가 이 차 같은 경우는 좀 궁금하셨죠. 브레이크 페달에서 사이드를 이렇게 밟게 됩니다. 자, 1차적으로 사이드를 이렇게 이제 밟게 되죠. 이렇게 밟게 되면 여기 페달식이에요. 페달식인데 이걸 밟게 되면 이렇게 밟게 되면, 자, 여기 있는 케이블이 쫙 당겨집니다. 잡아 이렇게 당긴 식으로 돼요. 이렇게 당긴 식으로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여기가 여기에 걸쳐 있거든요. 여기에 걸쳐 있어요. 그러면 얘를 당길 거 아닙니까? 그러면 캘리퍼가 어떻게 작동된가 봐보세요. 자, 이 친구를 케이블이 브레이크를 밟았다. 아니, 사이드를 밟았다. 그러면 이 레버를 이 케이블이 당겼다. 자, 봐보세요. 당겼다 가정을 칠게요. 자, 여기 이 부분이 좀 튀어나오죠. 이 부분이 여기 튀어나오면서 제동을 거는 겁니다. 자, 여기 봐보세요. 잘 봐보세요. 자, 쭉쭉 나오죠. 이렇게 점점 더 나오죠. 계속 나오죠.
자, 계속 나오죠. 이렇게 이게 잡아 당겨 버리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가 튀어나오면서 패드가 이 친구를 잡게 돼요. 그러면서 제동을 거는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자, 이제 윤형만 풀면 빠지니까 자, 해볼게요. 이제 어느 정도 준비가 됐으면 이제 이 친구는 이제 나중에 여기 윤형만 풀어서 옮기면 되니까 이제 디스크까지 끼웠다면 이 친구를 이제 이렇게 들어다가 자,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갖다 끼웁니다. 끼워 가지고 뒤에 자, 14mm인가요? 14mm 친구만 어디 보자. 끼워서 이렇게 조여주면 되죠. 양쪽으로다가 위아래, 위아래. 자, 조여볼게요. 이제 작은 힘으로 조였다면 큰 힘으로다가 조여주시면 돼요. 싸쟁 없이. 자, 이제 케이블을 여기까지 끼웠습니다. 방금 여기까지 끼웠는데, 여기는 이제 뭐 클립만 채우면 되는데요. 이 친구죠. 이 친구를 갖다가 여기다가 해가지고 톡톡톡톡 쳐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는, 자, 지금 어느 정도 여기 팽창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 방에 끼워야 됩니다. 한 방에. 이것을 뒤로 확 제낀 다음에 제껴지거든요. 약간 튀어나오면서 뒤로 확 제껴집니다. 그때 이걸 끼워줘야 돼요. 한 방에. 그래야지 이렇게 팽창이 되면 굉장히 또 힘들어지니까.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충분히 갔죠. 이제 낚싯바늘 이렇게 끼우면 돼요. 손으로 밀어도 충분히 갈 수 있는 힘으로 되는 거니까. 자, 아이고, 간단히 끼웠습니다. 간단히 이게 잘 넘어가니까, 여기가 유격이 있으면, 팽창돼 있으면 잘 넘어가요. 이렇게 두로 이렇게 이걸 제끼면은 얘가 오므라질 거 아니에요. 오므라짐과 동시에 이렇게 끼워 놓고 바로 몇 번 펌프질 해주면 빵빵해집니다. 깡깡해져 버렸네요. 벌써 이제 안 가네요. 이렇게 되는 원리이기 때문에 그거 됐고, 한쪽은 끝났어요. 끝났고 반대쪽이지. 예, 제가 자, 조립을 해볼게요. 똑같거든요. 이제 저쪽에는 디스크하고 패드만 바꿀 거니까, 자, 바꿔놓고 보겠습니다. 방법은 똑같다 보니까 아이고, 방금 뺐는데요. 아이고, 이게, 아이고, 맞아. 녹가루 좀 봐보세요. 녹가루. 아이고, 이거 디스크 이렇게 엄청난 녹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턱도 많이 지고, 이렇게 이제 새 거랑 비교를 해보면 확연히 차이가 있죠. 그 다음에 패드가 이제 이렇게 있다면, 이렇게 자, 놔볼게요. 이 구간에서 딱 맞춰보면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잡히게 돼요. 그러면 얼마나 많은, 자, 봐보세요. 여기서 이 구간, 여기서 이 구간은 제동이 안 걸리고, 반딱반딱한 데 있죠. 반짝이는 부분, 이 부분만 제동이 걸어서 다니는 겁니다. 이 구간만. 브레이크가 얼마나 한 50%는 안 듣고 50%만 잡히고 다니는 그런 형국이 돼버리는 거죠. 이렇게 아이고 떡이 돼가지고 그래서 가는 거니까, 또 대체적으로 이쪽 보면 패드가 간지가 그렇게 안 돼서 안 달았어요. 이렇게. 아, 참 이런 사연이 있네요. 헤헤. 일단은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만 감상하고. 자, 브레이크 패드까지 장착을 했고요. 새 걸로다가 재사용하면 안 됩니다. 많이 남았다 해도. 이게 보시면, 자, 보시면, 헌가 같은 경우는 기존에 녹이 있는 부분하고 같이 이렇게 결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거 재사용해 버리면, 많이 남았다고 해서 재사용해 버리면 디스크가 또 어떠겠어요? 이 친구도 이 친구처럼 닳아지겠죠. 그래서 사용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요 타입은 캘리퍼 어떻게 집었는지 아시죠? 요 부분이 여기 이런 특수공구가 있어야 돼요. 예전에 롱 노즈 가지고 돌려가지고 집어 귀찮으니까 집어넣은 경우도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이제 여기다 홈을 끼워 넣습니다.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좀 줄여서, 물론 이제 많이 아시겠지만 또 이제 일반 시청자분들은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오므려서, 그래야 요 안에 들어가니까 오므려서 이렇게 이제 사이에다가 이렇게 맞추게 되죠. 그러면서 나사 장군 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또 이게 튀어나옵니다. 또 이렇게 하면 튀어나와요. 그러면서 여기 맞춰 가지고, 잠깐만요. 자, 딱 이제 딱 맞췄죠. 이렇게 팽창을 이 친구를 돌려서 짱짱 해줄 때까지 돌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항상 이 상태에서 돌려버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고무가 참말로 자꾸 떨어졌었네요. <laughs> 자, 이걸로다가, 이거 약간 그리스가 있는 제품이거든요. 예, 그리스가 살짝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게 아주 나는 이게 좋더라고요. 여기 홍보를 한 게 아니라 좋아요. 이게 진짜 좋으니까 좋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충분히 뒤에까지 도포해 준 다음에 이 고무가 손상이 되면 안 되니까 이 상태에서 이걸 돌리게 됩니다. 홉! 자, 보세요. 돌아가죠. 이 부분 봐보세요. 돌아가죠. 돌아가면서 집어넣어줘요. 이게 이제 팽창이 되니까 쑥 집어 넣게 됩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예, 그러면 고무가 손상이 그대로 있죠. 고무가 손상이 안 되면서. 근데 이것을 그냥 돌려버리면 고무가 이렇게 이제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꽈배기가 됩니다. 꽈배기면서 찢어져 버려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 항상 이렇게 좀 이걸로다가 좀 뿌려서 고무가 손상이 오지 않게끔 해놓고 돌려주시면 아무 문제가 안 생겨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맞춘 다음에 이것을 다시 빼주면 이렇게 다시 감아주면 이제 팽창이 되면서 딱 봐보세요. 됐죠? 이 상태에서 좀 닦아서 그리스가 패드에 묻으면 안 되니까 좀 닦은 다음에 그 다음에 싹 해서 조립을 해서 위아래를 딱 고정을 해서 잠궈만 주면 돼요. 자, 아시겠죠? 자, 두 손으로 잠가 볼게요. 완벽하게 작업이 끝났는데요. 작업이 잘 됐어요. 지금 오늘은 이 친구 때문에 <clears throat> 좀 이렇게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항상 패드 교환할 때 이렇게 좀 조심 좀 하자, 그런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되니까요. 얼른 비교를 해도 뭐 현재 똑같이 갈았는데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어느 정도 팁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제 2인 1조로 브레이크 뭐죠? 에어만 빼면 작업이 끝나거든요. 그리고 타이어 채우고 그러면 끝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어두워요. 지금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좀 어둡습니다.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자, 오늘도 어차피 바퀴만 채우면 끝나니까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예, 이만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대로 끝나려다가 제가 한 바퀴 돌아봤어요. 아, 브레이크도 잘 듣고 너무 좋네요. 이렇게 안전하니 다니면 제동력이 훨씬, 처음에 제가 봤을 때보다 제동력이 훨씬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제동력이 상당히 비가 와서 좀 밀릴 줄 알았는데 괜찮아요. 뒷바퀴라 뭐 제동력도 좋고 괜찮다라는 거 찜찜해서 한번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괜찮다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네, 진짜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